어, 우리 금요일 날 마태복음 강해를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어, 이 팔복에 대해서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천국 백성의 이 일곱 번째 특징인 화평케 하는 자, 이것이 과연 무엇에 관한 말씀인가 함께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 말씀하신 화평하게 하는 것, 이것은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화평이라는 이 헬라어 단어, 에이레레라는 이 단어는요, 성경에서 화평이나 평화, 화목, 또 평강이라는 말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 샬롬을 번역할 때도 이 단어가 사용되기도 하죠. 여러분, 보통 화평케 하는 자라고 하면 어떤 분쟁이나 갈등의 이 상황을 잘 부드럽게 무, 부드럽게 해결하는 이 피스메이커의 이미지가 매우 강하죠. 이것은 사랑과 용서를 강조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이미지와도 잘 맞아 들어맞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개 이 말씀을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이라면 어떤 곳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늘 그 속에 우리는 화평을 만들어내는 자, 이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한다라는 이 말씀으로 적용하기도 합니다. 예, 분명히 옳은 말이고 당연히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일반 윤리와 도덕적인 측면에서 얼마든지 이야기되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예수님 말씀하신 천국 백성으로서의 특징인 이 화평은 사실 이것과는 거리가 멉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천국 백성이 아닌 사람들 중에서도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보다 훨씬 더 재능이 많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냉랭한 분위기를 급속도로 잘 부드럽게 녹이고 갈등과 분쟁을 잘 해결하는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우리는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서 중동 지역이나 이 분쟁 지역에서 평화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 분명 화평케 하는 자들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이들이 다 천국 백성이라고 말할 수는 없단 말입니다. 여기서 예수님 말씀하신 이 화평, 화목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화평을 무조건 선으로, 그리고 불화를 무조건 악으로 규정하죠. 그래서 무조건 화평해야 된다, 이게 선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믿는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죠. 여러분, 이렇게 화평을 단순히 사람들 사이의 화목, 화합이라고 분쟁이 없는 그런 평화로운 상태라고 정의를 한다면 사실상 기독교는 전혀 이에 부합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기독교를 사람들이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보십시오. 우리가 왜 세상에서 욕을 먹고 있는지를 보십시오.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그래 지들만 구원이 있다고 하고 고로 다른 종교는 다 우상이라고 무시하고 말하는, 여러분, 이 기독교가 화평의 종교로 보일 리는 전혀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종교계 이 불화의 아이콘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비판을 받죠.
우리에게는 배타적인 진리이지만, 이것만이 진리이지만 그들에게는 이게 독선과 자기 잘난 체로 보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준으로 보면 다른 종교와 화합하면서 잘 지내는 불교나 기독, 가톨릭이 훨씬 더 이 화평의 종교에 어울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교계의 불화를 예수님의 정신으로 화평하게 만들고자 하는 이 시도가 바로 일부 교회에서 수용되고 있는 종교다원주의의 출발입니다. 기독교의 이런 배타성이 화평과 화목을, 화합을, 사랑을 강조한 예수님의 이 가르침과 위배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다 종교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장점들도 있고 궁극적인 선도 거기에 좋은 것도 있으니 심지어는 그것을 통해 통한 구원도 배척하지 말고 다 인정함으로 화평을 만들어내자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연 예수님이 말씀하신 화평은 이런 것일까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 말씀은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 겁니까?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일 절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라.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자, 이 말씀에 보면 예수를 믿어서 아예 집안이 콩가루가 된 집안의 이야기가 나오죠. 한 집안에 아버지와 아들이, 어머니와 딸이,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분쟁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여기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 아느냐? 아니다. 오히려 분쟁하게 하려 왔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분명히 자신으로 인해, 이 복음으로 인해 화평이 깨어지고 분쟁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이 화평하게 하는 이것은요, 단순히 사람 사이의 이 갈등이나 분쟁을 잘 해결하는 이 피스메이커의 이 역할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리스도인들의 진짜 정체성은요, 우리가 이걸 착각하고 있는데 그저 사람들과 무난하게 잘 지내는 것, 분쟁을 피하고 또 분쟁을 잘 중개를 잘 하는 것, 사람들이 불편한 상황을 아예 만들지 않는 늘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게 여러분 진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의 목표는요, 이 땅의 평화, 이 세상의 평화가 아닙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평화는요, 세상이 생각하는 평화와는 전혀 다른 겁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오히려 이 땅의 평화는 깨어진 겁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은 세상은 오히려 평화로운 관계였어요. 하나였어요. 왜요? 오직 한 곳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이 세상은 예수에게 속한 자와 세상에 속한 자, 마귀에게 속한 자로 나뉘게 된 겁니다. 예수가 오심으로요. 영과 육으로 나누어진 이 둘은 절대로 서로 타협할 수 없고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이 둘이 분쟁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화평하게 한다는 게 뭔가? 바로 예수님이 이루신 이 화평을 말하는 겁니다. 구약에서 오실 예수님을 계속적으로 표현하는 말이 있어요. 바로 평강의 왕이라는 말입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여기서 이 평강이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것이 오늘 본문에 바로 이 화평이라는 단어예요. 즉 예수님은 화평의 왕으로 오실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신 이 화평이 무엇이었나요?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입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여기서 바울은 예수님을 우리의 화평이라고 말하면서 서로 원수가 된 이 둘을 십자가로 화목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누구와 누구를요? 사람과 사람 사이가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를요. 고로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화평은 하나님과 우리의 화평, 바로 이 화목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우리의 화목 제물이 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내 모든 죄가 소멸하여져서 죄가 전혀 없는 자로 하나님께 이제 담대히 나올 수 있게 된 존재가 된 것. 바로 이것이 여기서 말씀하신 화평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화평은 인간 사이의 분쟁과 갈등이 전혀 없는 인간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화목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죄로 인해 깨어진 하나님과 세상과의 이 화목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이제 이 화평하게 하는 것이 예수님에게서만이 아니라 누구에게 일어난다는 겁니까? 바로 우리에게요. 이것이 지금 여기서 말씀하신 예수님 말씀하신 말씀이에요. 천국 백성인 우리에게 반드시 있게 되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천국 백성이라면 반드시 이 화평하게 하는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 화평하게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화목된 우리에게 바로 이 사명이, 이 직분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신 그 이유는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이 살아있는 자들이 누구예요? 하나님과 화평하게 된 자들이요. 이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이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 목적은요, 이제 더 이상 나 자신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죽으신 이 예수님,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이 예수를 위해 살게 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새로운 사명을 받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겁니다. 나만을 위해 살던 이전의 삶이 다 지나갔다는 거예요. 십팔 절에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그 새로운 피조물이 받은 새로운 사명이 무엇이냐? 바로 화목의 직분, 화평하게 하는 직분, 그 직분을 이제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의 사명이라는 겁니다. 십구 절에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도록 우리에게 부탁하셨다는 겁니다. 이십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여러분 이 말을 잘 보십시오. 이제 이 그리스도의 사명이 자신들에게 위임되었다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너희에게 권면한다는 겁니다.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된 이 바울 일행이 고린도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고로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 화평하게 하는 자가 어떤 자인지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된 자입니다. 여러분은 예수의 피로 하나님과 화평한 자가 되었습니까? 예수의 피로 여러분은 구원을 받았습니까? 여러분은 정말 천국 백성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지금 현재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이 사신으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아니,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본문이 말하는 화평하게 하는 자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이 당신의 피로 화목하게 해 놓으신 모든 천국 백성들을 보시며 하신 말씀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 바로 이것이 천국 백성이라면 누구에게나 나타나야 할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에게 이런 특징이 있습니까? 지금 나는 이 땅에서 이 정체성에 맞게 살아가고 있나요? 화평하게 하는 일, 소위 말해 전도라는 것이요, 신앙생활에서 늘 숙제같이 부담스러운 주제죠.
하기는 해야 되는데 늘 부담스럽습니다. 그리고 딱히 보면 마땅히 전도할 대상자도 이제 없는 것 같죠. 여러분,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 내 삶을 솔직하게 평가해 보십시다. 나는 세상에서, 교회에서, 가정에서 화평하게 하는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화평하게 하는 일은 우리의 선택사항이 아니고 천국 백성의 존재 양식이라고 하시는데, 천국 백성이라면 누구나 화평하게 하는 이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이제 우리의 존재가 완전히 바뀌었다는데 나에게 이것이 내 삶의 이유고 내 인생의 목적이고 내가 살아가야 할 목표가 되어 있습니까? 나를 통해 내 주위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과 점점 더 가까워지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지난 내 신앙생활을 통틀어 나로 인해 하나님과 화목된 사람들이 누가 있나요? 그런데 우리에게 이 화평케 하는 사명이 이렇게 부담스러운 그 이유는, 이 모습이 우리에게 없는 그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진정한 화목이 없기 때문입니다. 화목된 자는 반드시 이것이 있는데 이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어 놓으신 나와 하나님과의 이 온전한 화목, 이것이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 화목의 기쁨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중재자의 역할은요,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소개할 이 하나님이 정말로 좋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사는 이 삶이 좋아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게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음 이 하나님과의 화목, 이 화평을 누리게 되었을 때 그 감격과 감동이, 이 감사가 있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잖아요. 자연스럽게 이 모습이 나왔던 거잖아요. 결국 누가 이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지를 보십시오. 하나님과 이 화목의 가치를 정말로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가치를 알고 누리고 있는 이 사람의 상태를 한번 보십시오. 예전에 그 모습으로 살던 내가 여러분 어떤 영적인 상태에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이게 내 인생의 가장 귀한 것이었고 이것이 가장 큰 복이었고 그 어떤 것도 이제 필요치 않는 가장 귀한 복으로 내 안에 존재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고 부럽지 않았던 거잖아요. 결국 여러분, 누가 이것을 복으로 전할 수 있는 건가요? 이 복을 가진 자입니다. 이 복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귀하다는 것, 가장 중요하다는 것, 다른 것 아무것 없어도 이것만 있으면 된다는 걸 정말 알고 누리는 자입니다.
이게 바로 천국을 누리는 자의 모습인 거잖아요. 그 상태가 이미 천국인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모든 천국 백성들에게 나타나는 모습이 바로 이거라고, 이것을 증거하는 자들이라고, 화평케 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왜 이런 모습이 어느 순간 우리에게 사라졌는지를 보십시오. 왜 이게 그렇게 부담스러운 일이 되었는지를 보십시오. 어느 순간 이 복의 가치를 놓친 거예요. 더 이상 이게 나에게 가장 귀한, 반드시 있어야 하는, 이것만 있으면 다 되는 복이 되어 있지 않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과 화목되어 있다는 이 은혜가 모든 것을 다 상쇄하는 감사로 모든 것을 만족으로 바꾸는 그것이 내 마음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이제 내가 왜 사는지 그 삶의 목적에 있어서 하나님과의 이 목적과 일치하지 못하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과 우리를 화목케 하신 분명한 목적을 밝혀, 밝히고 있는데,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서 이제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고 원래 지으신 그 목적 그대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데, 여전히 우리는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 없으면 안 되는 그것, 그것에 목매달며 사는 거죠. 나를 왜 존재하게 하셨는지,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했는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엉뚱한 것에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목적과 이유를 거기에 다 갖다 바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 전도를 시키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신 게 아닙니다. 여러분, 원문을 보면 화평하게 하려는 너의 모습을 보니 너는 참으로 복된 상태, 행복한 상태에 있구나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왜 화평하게 하려고 하는 이 모습이 행복하다고 하셨을까요? 정말 행복한 사람은 이 화평을 모르는 사람에게 이 화평을 알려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무 좋은 것을 가졌을 때 그걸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먼저 우리에게 내가 너에게 준 이 행복을 회복하라고, 이 행복을 누리라고 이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행복, 이 천국의 복을 누릴 때 우리에게 이 화평하게 하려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건 전혀 짐스러운 게 아닙니다. 그러니 이제 하, 또 전도해야 되나, 전도하자가 아니라 먼저 이 행복을 다시 회복하십시오. 다시 복음을 선포하고 이 복음을 묵상하십시오. 이 하나님과의 화목이 없으면 지금 내가 그렇게 애쓰고 모은 것들, 모으려고 하는 것들, 되려고 하는 것들, 이 하나님과의 화목이 없이 이 세상에 이룬 것들, 그리고 이룰 것들, 여러분, 이 땅에 내 인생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다시 이 복음 앞에, 복음 앞에 생각해 보십시오. 그 모든 것들은 다 영원한 심판의 불로 다 사라질 것들 아닙니까? 다 태워버리고 버려질 배설물과 같은 것 아닌가요? 하나님과의 화목이 없다면 지금 내가 애쓰고 살아가는 내 삶, 내 인생이 여러분 무슨 의미가 있나요? 이걸 생각해야 하는 거예요. 이것과 무엇을 비교할 수 있습니까?
이게 돼야 합니다. 이게 예수를 믿는 거고, 이게 복음을 믿는 거고, 이게 구원을 받은 겁니다. 이것이 천국 백성이 된 겁니다. 된 거예요. 여러분, 이런 내가 내 부모를, 내 남편을, 내 아내를, 내 자녀를, 내 형제를, 내 친구를, 내 직장 동료를 바로 그렇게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 이 땅의 돈이, 이 땅의 편안한 삶이, 고생 안 하고 무난하게 사는 이 삶이, 좋은 학교 가고 좋은 직장 가는 것이 절대로 복이 아니라는 걸 아는 겁니다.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게 복이 아니라는 걸 아는 거예요. 이 땅이, 이 땅에 서로 부담되지 않고 그냥 그저 그렇게 불편한 관계 없, 불편한 이런 상황 없이 가는 관계가 결코 좋은 관계가 아니라는 걸 아는 겁니다. 여러분, 가족으로 묶어주신 이유, 남편으로 아내로 만나게 하신 이유, 자녀로 주신 이유, 그 사람을 알게 하신 그 이유, 이 직장을 주신 이유, 이 사업체를 주신 이유, 이 기술을 내게 주신 이유, 그 일을 해야 하는 이유가 바뀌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을 주게 되는 겁니다. 다른 것 다 필요 없어도 정말 있어야 할 그것, 그것을 어떻게 해서라도 주려고 하는 겁니다. 왜요? 내가 이미 이 행복을, 이 기쁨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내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화평은요, 그 사람과 아무런 트러블 없이 잘 지내는 이걸 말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불편하게 하지 않고 부담스럽게 하지 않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불편한 관계가 되죠. 여러분, 앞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이 화평을 이루셨는지를 보았잖아요. 분쟁과 불화를 통해 이루어지는 화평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어머니와 딸이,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어느 순간 분쟁하며 이루어가는 바로 이 화평인 겁니다. 여러분, 이건 싸우면서 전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듣기 싫어도 듣든 안 듣든 무조건 무대뽀로 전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 분쟁 때문에 우리가 중단하고 포기했던 이 화평을 결코 포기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끝까지 이 기회를 노리라는 겁니다. 왜요? 그게 없으면 이 사람은 영원히 죽기 때문에 이걸 포기하지 말고 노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존재로 부름받았는지를 기억하십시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화평을 누리고 있는 자임을 기억하십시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존재 이유, 삶의 목적입니다. 그러니 사실 화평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요, 단순히 전도에 대한 열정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왜 존재하는지, 하나님 앞에 사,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궁극적인 이 목표와 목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화평케 하는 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나와 함께하라고 보내주신 이 사람들로 하여금 나를 통해 내 사랑원들이, 내 남편과 내 아내가, 내 자녀가, 내 직장 동료와 내 주위의 친구와 내 형제와 내 부모가 하나님과 더 화목하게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더 이상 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그저 껄끄럽지 않는 관계를 유지하는 이 선에서 살아가지 마십시오. 여러분, 가정에서 이 사명을 감당하십시오. 공동체에서 영적인 가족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십시오. 직장에서, 학교에서 나로 만나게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사명을 감당하십시오. 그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이 하나님과 그들도 화목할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우리를 화목케 하는 이 사명자로 우리를 보내신 거예요. 누가복음 십육 장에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에서 지옥에 떨어진 이 부자가 하늘을 보며 천국에 있는 아브라함에게 간청을 하는 거예요. 내 형제 다섯이 아직 이 땅에 있으니 나사로를 보내서 그들에게 증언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요. 그때 아브라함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 대답이 여러분 우리의 간담을 설, 철렁하게 하는 말 아닙니까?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여러분, 이 하나님과 화평을 전할 이 그들, 그들이 누구입니까? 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의 구원을 이렇게 우리에게 맡기신 겁니다. 그래서 이 사명을 외면하는 그 핏값을 바로 너희에게 찾겠다고 경고하신 거예요. 에스겔 삼십삼 장 팔 절을 보십시오. 가령 내가 악인으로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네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빛을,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사람들과 화목을 하나, 사람들과 하나님을 화목케 하는 이 사명은요, 성도 개개인의 사명인 동시에 성도의 모임인 교회 공동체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것이 교회 공동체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끼리 만족하는 그런 공동체를 넘어서 개인이 품고 있는 전도 대상자들을 이 공동체가 함께 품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이 사명을 감당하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더 이상 여러분 나 자신만을 위해 사는 삶이어서는 안 됩니다. 나에게 이 화평케 하라고, 이 경고를 하라고 하신 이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보십시오. 그들도 나처럼 하나님을 만나게 하십시오. 억지로가 아니라 또 다른 신앙의 짐으로서가 아니라 먼저 내 마음에 이 영적 행복이 회복됨으로 이 행복이 다른 사람을 향해 흘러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 영적 상태, 내 심령을 보시고 이런 내 삶을 보시고 너를 보니 너는 참으로 행복하구나. 여러분, 이 음성을 들으신 이렇게 화평하는 자의 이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화평하게 하는 것, 이건 또 하나의 신앙의 일, 신앙의 짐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는 참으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있는지, 이 화평의 가치가, 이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고 누리고 있는지, 여러분 이걸 먼저 하십시다. 먼저 이 은혜를, 이 행복을, 이 감사와 만족을 회복하십시오. 하나님이 바라보신 이 천국 백성의 모습은 바로 이 행복한 모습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모든 게 나오는 겁니다. 이게 진짜 믿고 있는 천국 백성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할 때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의 가치에 복종해서 나를 위해서 살지 않고 내가 왜 존재하는지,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 내가 왜 지금 여기에 있는지, 여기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행복을 회복하십시오. 그리고 이 모습으로 화평케 하는 이 사명을 행하며 살아가십시다. 나에게 보내주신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들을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나를 살게 하고 나를 행복하게 했던 이 하나님과의 화목만이 결국 그를 살려내고 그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시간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내가 누린 이 화목을, 이 행복을 저도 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화목하게 하는 이 사명이 내 삶의 목적이고 내가 살아갈 이유고 내 인생의 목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끝까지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화평케 하는 자, 하나님, 이것이 우리에게 또 지어진 율법의 짐, 신앙생활에 또 무거운 짐으로 우리에게 지어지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이 화목의 은혜, 이 놀라운 이 행복을 우리가 먼저 회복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그리할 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내 주위에 나를 보내신 이 사람들, 내게 주신 이 모든 일들이 다시 달리 보이게 도와주옵소서. 내가 이것을 가지고 이들을 향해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지를 분명히 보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바로 이 화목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를 분명히 보고 깨닫는 내가 나에게 보내주신 그 사람들, 그들 향해 그들에게 꼭 있어야 할 이 화목을 전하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행복한 그 행복으로 그들 또한 행복하게 만들며 살아가는 이 복된 삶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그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주신 이 기회를 하나님 우리가 보며 그들에게 기어이 하나님을 전하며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의 삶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